방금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트 1은 한 인물의 일대기예요. 그래서 이제 주인공의 이름이 지문 제일 위에 들어가 있어. 그게 주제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에 파트 1은 지문의 흐름이라는 걸 넣어드렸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파트 1하고 파트 2는 지문의 흐름이 되게 중요한 파트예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들어가서 문제를 푸는 거랑 아, 파트 1은 이런 지문의 흐름을 갖고 있으니까 이 흐름에 맞춰서 문제를 푸는 거는 정답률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먼저 파트 1 들어갈 때 지문이 각 단락마다 이런 내용을 특징으로 하고 있구나라는 걸 먼저 아셔야 돼. 이걸 그냥 보고 아 이렇구나가 아니라 얘를 머릿속에 딱 집어 넣으셔야 되는 거야. 암기를 하시라는 소리예요. 자, 파트 1. 일단 첫 번째 단락은 어떤 주인공이 여기 제목으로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 주인공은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먼저는 뭘 해주겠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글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주인공이 누구냐면요 하면서 주인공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주인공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인공에 대한 업적이 들어가요. 이 사람이 어떤 업적을 이룬 유명한 사람이길래 이런데 주인공으로 떴느냐, 결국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단락에서 뭐 한다고요? 주인공에 대한 간략한 소개, 그 다음에 주인공이 뭘 했는 유명한 사람인지에 대한 업적. 자, 다시 뭐라고요? 첫 번째 단락은 주인공에 대한 소개와 업적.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 가면 이제 보통은 주인공이 몇 년도 어디에서 태어나서 어떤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을 보내다가 이런 데서 끝나. 그 말은 뭐냐면 이 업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까지라고 보시는 거야. 그래서 문제가 뭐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중요하지 않은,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변호사로 유명한데 그 유명한 변호사 일 하기 전에 무슨 목수일을 했었어? 그럼 목수에 관련된 질문은 어떤 단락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으셔야 돼. 두 번째 단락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의 내용이 두 번째 단락에 들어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단락 뭐라고요? 이 사람의 출생, 어린 시절, 청년 시절. 그러니까 크게 이 사람의 업적에서 중요하지 않은 그 전 단계까지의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 단락 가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첫 번째 단락에서 소개가 됐던 주인공의 업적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용들이 세 번째, 네 번째 단락에 들어가요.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런 업적과 관련된 내용의 시작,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을 하게 됐는지 뭐 이런 얘기들로 들어갈 것이고, 네 번째 단락에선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 자, 마지막 단락에서 이 주인공에 대한 말년, 그다음에 살아있는 사람도 이제 지금 현재까지니까 그 사람의 일대기 중에선 제일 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년에 대한 내용이나 아니면 전반적인 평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락들은 우리가 실제 문제 풀 때 바로바로 적용해야 되는 그 특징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우리가 영어 할 때는 이해해야 되는 게 있고 암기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지금 이 파트 1의 단락의 흐름은 무조건 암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여기 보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좀 가릴 테니까 첫 번째 단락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읊어보세요. 첫 번째 단락에 뭐 있죠? 주인공에 대한 소개, 그 다음에 업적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단락은 이제 태어났어. 그래서 어린 시절을 지나서 중요하지 않은 청년 시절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네 번째 단락은 업적과 관련된 본격적인 얘기가 들어가고, 마지막 단락에선 이 인물에 대한 평가, 이제 그게 중요한 건데, 만약에 마지막 단락에 이제 평가가 없잖아요. 평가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꽤 있어. 인물에 대한 평가가 없는데 만약에 문제에서 인물에 대한 평가를 물어본다. 그럼 그때는 보통 첫 번째 단락에 있는 이 주인공의 업적이랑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 자, 그럼 이 지문의 흐름들을 도대체 왜 알아야 하는가? 문제 유형이랑 우리가 연결해서 좀 볼게요. 이제 파트 1의 지텔프 파트 1에 그 각 파트들이 7문제가 들어가는데 내용으로 들어가는 건 5문제라고 얘기했었죠. 5문제. 그래서 이 5문제 중에 여러분이 절대 틀리지 말아야 되는 문제가 일단 53번, 54번, 그다음에 57번이에요. 왜 그러냐? 물론 이제 독해고 이제 글이기 때문에 어떤 수학 공식처럼 100% 이래라는 건 없지만, 예를 들어 문제가 10개 나가면 한 8개는 지금 제가 정해드린 문제 유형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요 55번이랑 56번처럼 중간에 있는 문제는 이 주인공마다 뭔가 본격적인 얘기들이 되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응용이 돼서 나갈 수 있어서 만약에 틀린다 그러면 이 55번이나 56번에서 좀 많이 틀리세요. 근데 이것도 뭐 꼭 틀려야 되는 건 아니고 이제 학생들을 제가 수업을 해보면 이제 이 부분이 많이 틀린다라는 거지. 이것도 연습하시면 뭐 충분히 맞을 수는 있지. 그래도 일단 이 파트 1에서 절대로 틀리지 말아야 되는 문제가 53번, 54번, 57번이야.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파트 1의 문제 유형 중에 일단 제일 처음에 제일 흔하게 나가는 문제가 이 주인공의 업적과 관련된 질문이에요. 이 주인공은 무엇으로 가장 유명합니까? 라고 물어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 유형을 할 때 또 하나 중요하게 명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질문이 독해에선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 정확한 해석 당연히 중요해요. 근데 해석으로 바꾸잖아요. 영어를 국어로 바꾸면 학생들이 그 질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 단어의 뉘앙스가 그냥 해석에 묻혀버려. 그 부분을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 근데 그 부분은 사실 문제 풀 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의 의도거든요. 그래서 의도적으로라도, 그러니까 질문의 의도를 생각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라도 해석하고 그 다음에 한 단계를 더 거치세요. 이 질문의 의도가 뭐지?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 53번 그 주인공의 업적에 대한 질문은 예를 들어서 제일 흔하게 들어가는 게 이 주인공은 뭐로 가장 유명합니까? 이거야. 그럼 학생들이 그 질문 해석하지 못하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뭐로 가장 유명하지라고 첫 번째 단락을 가요. 예를 들어. 그럼 이때 어떤 헷갈리는 선택지가 들어가 있냐면 주인공에 대한 간략한 소개 있죠. 주인공에 대한 간략한 소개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사람의 직업이 그 사람의 업적과 동일시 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되게 많이 틀리는데 이 파트 1에서는 이 사람에 대한 소개랑 이 사람에 대한 업적을 딱 분리를 해놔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사람은 뭐로 가장 유명합니까? 라는 거는 사실 주인공의 업적에 대한 질문인데 그 질문의 의도라는 거를 제대로 파악을 하지 않으면 이 단락에 있는 소개가 선택지에 들어가 있을 때 걔를 정답으로 잘못 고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항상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문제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이 문제의 의도가 뭐지? 이 생각을 하시면 돼. 53번은 주인공의 소개에 대한 문제가 나가는 경우는 없어요. 한 번도 없었어요, 이때까지. 그냥 뭐 이 주인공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것은 아니면 사실인 것은 차라리 이런 문제는 있지. 뭘로 가장 유명합니까? 라는 건 절대로 주인공에 대한 소개가 아니고 이 주인공에 대한 업적이니까 53번이 주인공의 업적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구나라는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셨으면 그 다음에 답을 고르러 가는 과정은 굉장히 쉬운 거예요. 어떤 단락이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 단락이 들어가 있고 이제 좀 이따 제가 실제 문제 풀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소개랑 업적은 내용상으로 완전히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찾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락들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를 문제 유형 알기 전에 먼저 파악하고 계시라고. 그 다음에 54번 가면 여기 중요한 얘기 나오죠. 주인공의 어린 시절이나 중요한 업적을 이루기 전 단계의 질문들이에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는 뭐 어린 뭐 에이미 와인하우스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여러분이 딱 지문으로 갔을 때 우왕좌왕하지 않고 바로 두 번째 단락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문제 유형이 정해져 있어. 첫 번째 문제랑 두 번째 문제는 보통 이 유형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57번도 보통 질문이 이 주인공의 이제 57번 마지막 문제에 대한 질문이 이 주인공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 주인공을 가장 잘 묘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주인공은 어떻게 기억될 것 같습니까? 다 주인공에 대한 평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디로 가시면 돼? 이제 마지막 단락에 가서 이 주인공을 평가하고 있는 내용을 찾으시면 되는데 제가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그 평가가 없다. 그러면 어딜 가시면 돼? 첫 번째 단락에 가서 이 업적과 관련된 내용을 고르시면 돼요.
아니면 이제 평가가 들어가는 질문인데 평가를 물어보지 않는다 그러면 마지막 단락에서 나오는 활동에 대한 내용들이 질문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53번, 54번, 57번 같은 경우는 단락이 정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근거를 찾기 쉬우니까 틀리지 말아야 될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55번, 56번도 이제 본격적인 업적과 관련된 내용이면 이 세 번째, 네 번째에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살짝 변형이 돼서 뭐 요거 단락도 한번 가서 봐야 될 때도 있고 요 단락을 가서 봐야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두 번째, 마지막 문제 빨리 풀어놓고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있는 문제 푸는 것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이제 넘겨볼게요.